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돈 만엔에 나온 인물이자 일본의 저명한 사상가이자 교육자인 후쿠자와 유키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는 일본의 근대화에 큰 기여를 한 인물로 그의 사상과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의 생애와 업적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후쿠자와 유키치의 어린 시절과 교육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는 천팔백삼십오 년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사무라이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그의 가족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학문에 대한 열정을 가진 유키치는 여러 학교를 전전하며 학문을 익혔고 특히 네덜란드어와 서양 학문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는 성인이 되어 네덜란드어를 배우기 위해 나가사키로 떠났습니다. 당시 네덜란드는 일본과 무역을 하던 유일한 서양 국가였기 때문에 네덜란드어를 배우는 것은 서양 학문을 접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이후 유키치는 에도로 돌아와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서양의 과학, 기술, 정치 제도를 연구하며 일본의 근대화에 대한 구상을 구체화했습니다. 이제 후쿠자와 유키치의 주요 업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유키치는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일본 정부의 공식 사절단으로 여러 차례 해외를 방문하며 서양 문물을 직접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일본의 근대화 필요성을 절감하고 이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저서인 서양사정은 서양의 정치, 경제, 사회 제도를 소개하며 일본의 개혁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후쿠자와 유키치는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천팔백육십팔 년에는 게이오 의숙을 설립하였습니다. 이 학교는 후에 게이오 대학으로 발전하였으며 일본의 근대 교육을 선도하는 기관이 되었습니다. 유키치는 학생들에게 서양 학문과 실용적인 지식을 가르치며 일본의 근대화를 위한 인재 양성에 힘썼습니다. 그의 교육 철학은 독립자존으로 이는 개인과 국가가 독립적이고 자주적으로 발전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는 또한 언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는 지지신보라는 신문을 창간하여 자신의 사상을 널리 알리고 일본 사회의 개혁을 촉구하는 글을 많이 썼습니다. 그의 언론 활동은 일본 국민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사회 전반에 걸쳐 개혁의 필요성을 인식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의 사상과 업적은 일본의 근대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일본이 서양의 과학과 기술을 받아들여 근대 국가로 발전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를 위해 교육과 언론을 통한 개혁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일본은 빠르게 근대화에 성공할 수 있었으며 이는 오늘날 일본이 경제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학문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큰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의 사상과 업적은 일본의 근대화에 큰 기여를 하였으며 우리는 그의 열정과 헌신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저명한 사상가이자 교육자인 후쿠자와 유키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의 삶과 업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우리는 그의 사상과 교육 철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